이번 시간에는 수술을 받았을 때 예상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 부작용이라고 하지만은 모든 분들이 이런 부작용이 꼭 일어난다는 얘기가 아니라 수술을 받았을 때 이러한 부작용은 있을 수도 있다, 생길 수도 있다는 말씀이지 꼭 생긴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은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. 어떤 경우에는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런 줄 아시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. 이제 그 중에 이제 수술을 했을 때 수술을 하면 가장 육체적인 스트레스가 가장 심한 게 이 수술이라고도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수술을 받고 나면은 가장 큰 스트레스, 마취도 했죠. 거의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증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, 그건 다 미리 예견하고 있는 부작용이긴 합니다만은, 그 중에는 급격하게 일어날 수 있는 급성 부작용이 있고 만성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는 부작용이 있습니다. 그 중에 급성 부작용으로 수술 결과에 따라서 수술 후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이제 출혈은 원칙으로는 가급적이면 수술 중에는 당연히 수술 출혈이 있기 마련이지만은 어떤 이유로 해서 출혈이 생길 수도 있고 수술 후에 또 장이 달라붙는 장 폐색, 그 다음에 이제 혈관이 손상되는 것, 또 요관이 손상되는 것, 이제 직장 폐렴이 생기는 것, 직장 파열이나 이런 것들은 대개 수술한 직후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이지요. 근데 꼭 다 일어나는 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 어떤 분들한테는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으로 만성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고 예측하는 것 중에는 장기적인 거, 섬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저도 경험을 해봤는데 갑작스럽게 전혀 딴 치매 비슷한 딴 세계를 몇 분간 뭐 10분, 20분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런 경우는 대개 그 노약자에게서 잘 일어나는데 수술 후에 젊은 사람도 이 섬망이라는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. 근데 그건 제 경험으로는 한 20분 동안 전혀 엉뚱한 얘기를 했고 전혀 기억이 또 나지도 않고 전혀 사리에 틀린 엉뚱한 그 얘기를 하더랍니다. 이제 그런 것으로 봐서 그것이 시술 직후에 뭐 마취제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고, 또 수술 부위에 상처가 지연돼 갖고 화농이 생긴다든가 이런 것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은 뭐 병원에서 다 알아서 처리를 합니다만은 그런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복강 수술한 자리에 농양이 생겨가지고 문제가 생겨서 다시 재수술하는 경우까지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수술로 인해서 어떤 기능이 마비돼 가지고 기능을 못하게 되는 부위가 있을 수 있죠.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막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합니다만은 만약에 그런 상황이 일어났을 땐 즉각적인 진료를 받아가지고 거기에 대응을 해야 할 것입니다. 그 이외 여러 가지 예측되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요새는 뭐 그렇게 큰 부작용 없이 수술이 잘 끝나는 것이 상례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, 그래도 인체에 가장 큰 스트레스를 가하는 수술은 그런대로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항상 대처하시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서 부작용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